이슬람에서 정치적인 위협거리로 다가온 게 커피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커피는 마약이다 라고 철퇴를 내렸는데, 뭐 그러거나 말거나 일단 사람들 입맛에 딱 붙어버렸는데 뭐 어떻게 할 거예요. 그래서 약간 수위를 낮춘 게 <laughs> 커피는 술이다. 또 이렇게 낮춘 거예요. 어쨌든 사람이 만나면 예와, 얘기하게 되고 대화하게 되고 참 좋은 건데 이게 강한 마력을 또 피우거든요. 그래서 어, 아랍어로 와인이라는 뜻이 카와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이것이 튀르키예로 가면 kahve가 되고요. 요즘에 어디 가보니까 뭐 kahve라고 쓴 그런 커피 전문점이 있더라고요, 서울에 보니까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튀르키예 말, 옛날이면 터키 말, 터키 말로 kahve라고 하니까 오, 굉장히 반가웠어요. 예, 첫 번째 커피를 우리가 커피잔에다 이렇게 내놓은 데가 튀르키예 사람들은요, 그 자부심이 굉장히 커요. 자, 아무튼 kahve라고 하고 유럽으로, 특히 이탈리아로 넘어가서 카페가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커피가 세상에 이제 쫙 퍼지게 됐는데, 십오 세기 초에 역시 예멘, 예멘에 있는 그 이슬람 수도자들을 수피라고 하는데요. 이 수피들이 어떻게 마신지 아세요? 주전자에다가 커피를 그냥 한 움큼 해가지고 이거를 넣고 그냥 팔팔 끓여서 그냥 그거 따라서 먹었으니까 지금으로 봐서는 엄청나게 정말 진한 블랙 커피인 거예요. 그러니까 에스프레소 같은 거를 그냥 막 이렇게 마신 거예요. 자, 그렇게 해서 어, 수도 생활을 했다라는 게 있고요. 이런 취한다는 점에서 와인하고 조금 비슷한데 와인은 정신을 흐려놓지만 커피는 어, 굉장히 그냥 정신을 명료하게 하고 또렷하게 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좀 그 각광받았던 것 같아요. 기도와 명상에 오히려 어, 더 안성맞춤이다. 이렇게 이제 다시 이슬람에서 이렇게 다시 또 환원이 된 거예요, 커피가. 자, 그래서 한 사람이 이렇게 그, 그 주전자째 이렇게 크게 진한 커피를 마신 이 수도사들이 서로 모여서 손에 손을 잡고, 어, 막 이렇게 돌면서, 돌면서 알라신을 외치면서 춤을 추기 시작한 거예요. 이 커피를 마시고 기분이 또 좋아지잖아요. 정신도 맑아지고, 그러니까 그런 맑은 정신과 기분에 따라서 알라신을 모시면서 춤을 췄다라는 게 기록에 있습니다. 이렇게 알, 이슬람에서는 숙취가 없는 술로 어, 커피를 대했습니다. 그러니까 술은 술이지 뭐, 숙취가 있든 없든 이렇게 커피는 술이다, 이런 등식을 만든 게 역시 이슬람이었습니다. 지금이야 어떻게 변했냐면 술 먹고 해장으로 커피를 마셔요. 네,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.